씨팔놈의 유래. 석과불식이란 씨과일은 먹지도 팔지도 않는다는 말이다. 동서고금의 수많은 언어 중에 가장 아끼는 희망의 언어다. 절망을 희망으로 일구어내는 보석 같은 금원이기 때문이다. 석과불식은 고난과 역경에 대한 희망의 언어다. 씨과일은 먹지 않고 땅에 심는다. 땅에 심어 새싹으로 심어내고 다시 나무로 숲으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것은 절망의 세월을 살아오면서 길어올린 옛 사람들의 오래된 지혜이고 의지다. 옛날 농경사회에서 씨종자까지 먹어 치운다거나 팔아먹는 사람을 희망 없는 사람으로 여겨 씨팔년 씨팔놈이라고 했다. 그 후 종자돈까지 다 날리면 가망이 없는 사람으로 취급하여 씨팔년 씨팔놈 이란 욕을 먹었다. 살아있는 것들은 물결을 타고 흘러가지 않고 물결을 거슬러 올라간다. 하늘을 나는 새를 보면 바람 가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역풍을 타고 난다. 죽은 물고기는 배 내밀고 떠내려가지만 살아있는 물고기는 작은 송사리라도 위로 올라간다. 잉어가 용문협곡으로 거슬러 올라가 용이 되었다는 전설이 있다. 희망을 가진 것들은 떠내려가지 않는다. 거슬러 올라가거나 원하는 대로 간다. 그냥 떠밀려갈 것인가? 아니면 힘들어도 역류하면서 가고자 하는 물줄기를 찾겠는가? 우리는 죽은 물고기가 아니지 않는가? 석과불식은 단지 한 알의 씨앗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지키고 키워야 할 희망의 철학이다. 역경을 희망으로 바꾸어내기 위해 꼭 남겨두어야 할 씨 과일, 어떻든 종자돈 함부로 써버리면 내 돈 없어지고 희망이 없다고 욕먹는다.